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매콤한 컨셉으로 준비해봤어요.
음. 아, 그리고 저희는 맵찔이야? 물도 준비했다면 저는 맵찔이에요.
음, 물도 준비했습니다.
아, 얘, 얘가 제 맵찔이에요.
저도 매.
저는 불닭도 못 먹어요.
어. 아, 너 불닭 잘라 먹을 수 있어요. 자, 일단은 먹어볼게요.
음. 일단은 일단은 여기서 반을 나눠서 먹어. 이것도 너 반으로 나눠 먹어.
그래. 또 에이에스엠알 해야지.
그래. 한번 내가 제가 까드릴게요.
일단 이렇게 딱 봐. 야.
그럼 제가 먼저
와, 야, 때깔 죽이네?
어
와, 때깔 죽이네. 와, 때깔 죽인다.
부숴볼게요.
오케이. 와, 소리 죽인다.
뭐 먹으실래요?
난 이거.
이렇게 제가 먼저 먹어볼게요.
아, 매콤한 냄새.
음, 음, 이게
맛있어요. 불향, 불향.
뿌셔뿌셔를 그냥 신라면 소스에다 먹는 것 같네요.
불향 가득 역시.
아, 일단 저는 매워가지고 물부터.
자, 그럼 저도, 저,
아니, 아니, 물 에이에스엠알. 물 에이에스엠알?
물도 에이에스엠알.
지기네.
자, 이제 저도 해보겠습니다.
지기죠?
자, 가자.
맛이 지겨요, 진짜. 아이고, 이거 맛있어요.
맛있네요. 이제 저도 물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제 맵찔이에요, 우리도 다. 그 다음에 준비한 건 설곤약인데 일단 저분의 에, 물 에이에스엠알 듣고 오실게요. 안 그죠? <laughs> 물 에이에스엠알. 아유.
뭐야? 갖다 대봐. 아, 시원해.
아, 일단은 그 다음에는 저희 설곤약입니다. 이거는 중국 거잖아요.
인기가 많죠.
이게 뒤에 잘라야 되는데 이게 나눌 수가 없어요 또.
음.
그래서 제가 좀 다 먹을게요. <laughs> 아니, 오징어 일단 성분을 봐볼게요.
오징어인가요?
음, 아, 그만 먹으세요.
<laughs>
뭔지 모르겠어요. 그냥 곤약이라네요.
일단 먹고 일단 저지르고 생각하기.
오, 됐어요. 이거를 어 일단은 제가 다 먹도록 하죠.
오늘 저 조금만 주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가닥.
오늘의 교훈.
일단은
일단 저지르고 생각하자.
그건 교훈이 아니잖아요. <laughs> 일단 여기 이게 있죠, 이거 이거?
빨간색만 보면 어...
야, 미, 맵찔이어서 이거 이런 것도 못 먹어요. <gasps> 이거 먹어볼게요.
뭐야, 오징어야? 뭔지.
맛이 조용히 좀. 맛이 좀 이상하죠?
아, 별론데?
근데 이거 근데 이거 학교에서 수업하다 보면 갑자기 중독돼요.
아, 맞아요.
먹어봐.
음, 바람이 많이 먹네.
먹어봐.
음, 한 가닥만 더 먹어볼게. 마라탕 맛이 좀 나긴 하는데 약간 뭐냐, 건두부 느낌이 좀 나는데?
그래요?
야, 마라탕 건두부 킬러야.
아, 저 잡아 잡아 잡아. 저희는 쓰레기를 사, 쓰레기 지구를 사랑하기 때문에.
맞아요.
그럼 저는 일단 아, 이거 지기죠?
음, 물 한 잔 더. 치즈.
역시 맛은 지기긴 하네요. 그 마지막 어? 당신도 한, 한 가닥? 긴 거, 긴 거?
아야, 어, 어, 한 가닥, 여기, 한 가닥, 한 가닥. 막 약간 마른 오징어 같은 느낌이 나는데? 그거다, 페스츄리 오징어.
아,
페스츄리 오징어. 응, 오징어 먹방이.
저 친구는 누가 봐도 맵찔이야 지금. 이거 먹고 매워 죽, 죽고 있어요. 아, 저도 맵네. 아, 저도 다시
<laughs> 너도 야, 이거 내가 이게 페스츄리 오징어 같아, 내 생각엔. 페스츄리 오징어가 영화관에서 많이 쓰이잖아.
어, 한번 다시 봐볼게요.
어느새 다 먹었군.
어디 써져 있는겨? 아시는 분은, 아시는 분은 댓글 남겨. 쓰레기 버리고 있어요. 음. 내 입에다가 버려야지. 음.
쓰레기 한 톨도 남기지 않겠습니다. 왜냐? 저희는 착하니까요.
저희는 지구를 사랑해요.
그래서 뒤에서는 쓰레기.
음, 맛있다. 이제 저희는 이 쓰레기들을 쓰레기통에다 버리고 올게요. 저희 쓰레기 버리죠. 음, 잘 가고 있어요.
저희가 얼공할 생각은 아직 없고요.
아, 저희가 이게 인기가 좀 많, 많아지면, 어,
어, 한 구독자 백 명 이상이 되면 얼공을 그때 딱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많이 하겠습니다. 근데 제 막 다른 유튜버들 보면 쪼잔하게 막 다른 히터쓰고 그러니까는 막, 막 자기 얼굴 막 영 점 일 초 보여주고 그러진 않아요, 저희는.
다른 캐릭터로 얼굴하고. 아, 그리고 혹시 꽐루티비 아세요?
아, 그분 왜 언급을.
거기는 막, 막 목소리도 달라지고 막 원래 목소리는 아 제발 이런데 그 유튜브 목소리는 안녕하세요 이래, 이래.
아, 그분은 왜 언급하시는.
근데 그분 진짜 인기 많잖아요. 겁나 웃겨요.
맞아요, 맞아요.
개그맨 개그맨.
거기서 막대기라는 분이요.
아, 막대기 막, 막대기 막대기.
저, 저 버렸어요. 저 버렸죠?
자, 그럼 이제 다시 정답.
아니, 아니다, 아니다. 이, 이거는 양심이 없으니
음식 음식.
여기다 버릴게요.
자, 이제 정답 돌아가.
그리고 저희는 쓰레기가 물에 묻었으니 살짝만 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저희는 정, 저기서 순간이동. 저는 초능력자는 아니지만 어쨌든 일단은 정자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말이 되니?
아, 여기 좋네요, 맛이. 아, 솔직히 설곤약, 설곤약이랑 라면 뭐가 더 맛있었나요?
아, 매콤한 게. 여러분의 댓글을 달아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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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여러분의 댓글이란다.
그러면 테, 지금 이게 테이분들, 테이분이 이렇게 막 물을 흔들어 제껴가지고 이렇게 된 상황이거든요.
아니.
이제 제가 일단 나가가지고 끝낼게요. 잠시만요. 자, 풍경 보시면서 오늘까지 테이 앤 서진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이제 없애도록 하고 이제 계속 정리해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